안녕하십니까, 호치민입니다. 하하, 좋은 아침이죠. 저는 여기 시장가에 나왔는데요. 시장 위치는 주소는 나중에 설명문에 붙여 놓겠습니다. 저와 함께 오랜만에 시장 구경 한번 하시죠. 야, 앞에 아줌마 이쁘네. <laughs> 이게 시장 구경 맞죠? <laughs> 저는 솔직히 뭐 시장에 뭐 보러 오는 것보다 사람 구경하러 옵니다. 사람 구경. 오랜만에 이제 시장 영상 찍는 것 같네요. 사실 제가 시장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hello. <laughs> 시장이 찍기가 제일 이제 쉽습니다. 이 반응도 좋고, 카메라에 대한 이제 거부감이 없기 때문에 만만하죠. <laughs> 베트남 특유의 잠옷들이네요. 이게 남자 잠옷은 없더라고요. 참 편해 보이는데. 여기 이제 요떼기네요. 요떼기.
Chạy cái bàn cái tủ về tài. Bàn cái salon cái đầu tủ lạnh 50 chị ơi.
<laughs> 망고.
야, 오토바이가 이제 2열 정대로 쫙 서가 있네요. <laughs> 이거는 이제 오뎅 같습니다. 오뎅. 지금이 아침 한 8시 한 반 정도 된 시간대입니다. 할매가 신기하게 쳐다보네. 여기는 이제 야채하고 과일들이 많네요. 아, 잠옷 입은 이쁜 애머니. 여기 이제 베트남 떼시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떼기간이라고 이렇게 화려한 장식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바퀴 돌게요. 반대쪽. 오랜만에 이제 시장 한 바퀴 하네요.
저 파인애플 저 깎는 것도 기술이더라고요, 보니까. 아, 저 친구는 무슨 이 마이크를 장착하고 뭘 팝니다. 아, 오늘 썸네일 나왔습니다. 오늘 썸네일 나왔는데, 와. <laughs> 오늘 썸네일 나왔어요. 아, 아침에 막 아주 막 섹시한 에머이가 막 좋네요. 아침부터 이제 불끈 달아오르고. 제가 좋아하는 똠입니다. 이제 똠이 이제 베트남 말로 새우라는 뜻이거든요. 제가 집에서 삶아 먹으니까 다른 특별한 양념 없이 순수하게 물하고 새우만 삶아도 상당히 맛이 있더라고요. 상당히 고단백이죠. 아, 여기는, 와, 여기는, 어휴, 이 사탕수수 그거 하는 나무 같은데, 아, 기계가 따로 있네요. 저렇게 제조하는. 베트남 특유의 또 삿갓을 쓰고 있네요. 김삿갓 아줌마네. Xin lỗi. Hello. <laughs> 아, 할머니들은 삿갓을 많이 쓰고 있네.
200 triệu lấy cân luôn đi.
잠바. 옷 파는 곳이네요. 옷. 스포츠 의류 파는 데네. 생선을. <laughs> 야, 생선을 총각이 생선을 야무지게 잡네. 아, 이 반바지가 3개 5,000원입니다. 3개 5,000원. 되게 싸죠? 3개 5,000원이면 뭐 그저지 뭐. 저도 하나 샀는데 내가 얼마 주고 샀지? 나 한 개 샀거든요. 한 개 샀는데 1,000원 주고 샀나 1,500원 주고 샀나 그래요. 반바지가. 반바지 되게 싸죠. 집에서 한번 입어봤는데 입을만해요. 운동할 때 이제 입으려고 샀는데. 예, 이 시장가 한 바퀴 다 했습니다. 주소는 나중에 제가 설명문에 한번 넣어 놓을게요. 예, 자주 오는 곳인데 지명을 잘 몰라가지고. 여기 이제 쓰레기 버리는 것 같네요. 여기 옆에는 이제 쭉 이렇게 이제 강가입니다. 강가. 공원처럼 조성되어 있는 곳인데요. 예, 강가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살살 이제 햇빛이 뜨거워지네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 멘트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쭉 가면 이제 요 강가입니다. 네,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베트남 호치민에서 항시 이제 볼 수 있는 강이죠. 상당히 길어요. 이렇게 쭉 있습니다. 쭉 있고 위로도 쭉 있고, 이 강가 따라 가면은 뭐 다른 군들이 많이 나옵니다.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예, 길 잊어먹었을 때 제가 자주 이용합니다. 이상 <laughs> 아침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